지금 97 세대론 얘기 나오잖아요. 민주당에 많이 있나요? 97 세대가 지금? 그리고 박용진 의원,
김해영 전 의원, 갑자기 이름, 네, 네.
강병원, 강훈식, 예.
강훈식.
네.
사실 90년대 학번들이 정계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그렇게 많지 않은데 사실 박용진 의원 같은 경우 71년생이고 또 박주민 의원 73년생이고 이런 분들이 다 쉰이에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더 젊은 세대도 나와야 되고 문제는 저는 그 586 물러나자는 얘기가 지난번에 그 지선에서도 나왔지만 사실은 그게 어떤 행태를 보이냐 하는 문제거든요.
예, 예.
이준석 대표가 얘기했잖아요. 지금 586들 다 물러나면 국민들이 다 좀 우습게 하는 이 초선 의원들 이름을 대면서
저는 민주당이 왜 선거 며칠 앞두고 이런 혼란을 겪는지 잘 모르겠지만은 586이 용퇴하면 그 다음에 뭐가 오느냐에 대해 가지고 대안 제시가 없는 상황에서 저는 뭐 남의 당의 일이라서 말은 잘 못하겠지만은 그분들 586 빼면 요즘 눈에 보이시는 분들이 김용민, 김남국, 고민정인데 뭐 더 이상 언급 안 하겠습니다. 예.
사실은 단순히 물리적인 세대 교체가 아니라 민주당을 좀 혁신하려는 새로운 시각을 가진 사람들, 이해관계를 떠나서 잘못한 거는 잘못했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나와서 정말 조국의 강을 건너야죠.
세대교체론 같은 것은 아주 잘 나왔다고 생각해요. 97세대를 부각시키자. 이것도 얼마나 좋아요. 그렇지만 정당이라고 하는 것은 노장청의 조화를 이루어야 돼요.
네.
그래서 나무당이지만은 국민의힘이 성공한 것은 젊은 이준석 대표의 패기가 또 노련한 그런 선배들이 뒷받침해줬기 때문에 됐다. 그래서 저는 97세대한테 한번 희망도 걸어보자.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막 60년대에도 양김 소위 YS와 DJ의 40대 기수론 뭐 이런 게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지금 그게 못할 이유가 뭐가 있느냐, 이런 생각을 하고요. 이재명 의원이 지금 현재는 전직 대선 후보였고 또 안타깝게 0.7%로 졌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대선 지지율이나 이런 데서 뭐 1위를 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만은 그럼에도 그에게는 굉장히 많은 과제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중에 하나가 자신의 보좌진들을 대거 교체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국민의 대다수의 선택을 받기는 쉽지 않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제가 이런 얘기하고 저도 뭐 협박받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laughs> 의원 이원욱 의원인가요? 그분에게나 자 우리 한 대 맞아보자.
이런 보좌진들이 옆에 있으면은 저는 다수 국민의 지지를 받기는 쉽지 않을 것이다.
아, 하여튼 이제 이런.
제가 볼 때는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 선거에서 1610만 표를 받았어요.
네.
한 달 후 지방선거에서 민주당이 930만 표를 받았어요. 민주당의 온상인 광주에서 투표율이 37.7%예요. 이걸 잘 생각해야 돼요.
그렇죠. 네.
그리고 방금 김민전 교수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은 선거는 한 표가 많아도 당선되는 거예요. 0.73%. 그걸 왜 불러요? 패배한 사람들이. 그런다고 대통령이 바뀌나요? 0.73% 졌으니까 부통령 시키나요? 인정할 것 인정하고 성공할 수 있도록 협력하고 잘못하는 것은 지적하는 그런 야당이 돼야지 이전 투구하고 자기들끼리 반성하고 무슨 치고받고 이런 건 안 해야 된다. 의뢰의 선거에 패배하면은요, 싸웁니다. 이긴 당도 농공행상으로 싸우는데 지금 국민의힘 보세요. 이준석 대표하고 싸우는 거. 저는 이준석 대표가 젊은 청년으로서 보수 정당의 대표가 돼가지고 대통령 선거에 지방선거에 결정적 역할을 했다고 봐요. 그런데 민주당은 박지현 여성 비대위 공동위원장을 뭐 좀 잘못했다고 해서 버리려고 한다고. 그래서 저는 그런 것도 문제가 있다. 그리고 전통적으로 민주당에는 그런 게 있습니다. 당직은 당원이, 공직은 국민이 그런 경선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당헌 당규를 보면은 당대표 경선이기 때문에 국민 여론조사가 조금 부족해요. 이재명 후보 하나를 보더라도 당원들은 70% 이상이 대표가 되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국민은 조금 낮은 것 같아요. 그러나 재밌는 것은 윤석열 대통령 취임 한 달 만에 차기 대통령 후보의 선호도를 조사하는 여론조사가 있더라고요. 그걸 보면은 또 이재명 후보가 앞서고, 그래서 저는 어떤 강력한 권력도 정치는 민심을 못 이기고 경제는 시장을 못 이긴다. 그러니까 민주당도 이렇게 투쟁하면서 싸우면서 국민 여론도 보고 당심도 보면은 자동적으로 결정될 것이다. 그러나 지금 싸울 때가 아니다. 싸우면은 자꾸 멀어진다. 싸우면은 자꾸 사연패 된다. 저는 그걸 말씀드려요.
민주당은 수박 논쟁에 이어 처럼회 해체 주장으로 갈등을 빚고 있는데요. 당내 처럼회 해체 요구에 대해 민주당 황운하 의원은 이분들은 합리적이고 온건한 성향을 가진 개혁의 순교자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처럼회는 보스가 있는 계파 모임이 아닙니다. 합리적이고 온건한 성향을 가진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정치개혁이나 검찰개혁의 그 과정에서 자신이 기꺼이 순교자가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헌신의 각오가 돼 있는 분들이거든요.
순교자요?
이런 내 자신이 희생이 돼도 정치개혁, 검찰개혁의 시대적 과제에 자신이 살신성인할 수도 있다.
순교자? 예, 예.
왜 순교자라는 표현을 썼을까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어떤 희생을 한다는 이미지를 계속 내고 싶어 하거든요. 이분들이 바라보는 세계는 자기들은 개혁 세력인데 반대쪽에는 기득권, 친일파, 보수 언론 이런 게 있는 그런 선악으로 나뉜 세계를 얘기하기 때문에 하는데, 황운하 의원이 뭐라고 얘기를 하건 처럼회가 어떤가를 놓고 만약에 황운하 의원하고 저하고 토론을 한다면 저는 한마디도 안 하고 그냥 한동훈 장관 청문회를 틀어주겠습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평가를 하는지.
이 논문을 일저자로 썼습니다. 이모하고 같이.
누구랑요?
공저자가 아니라 일저자로.
누구와 같이 썼다고요?
이모하고요, 이모.
제 딸이요?
그렇습니다.
내 딸이 이모 썼어. 제가 사실 뭐 이걸 잘 챙겨보는 아빠가 아니라 잘 모르긴 하겠는데요. 이모랑 뭘 같이 했다는 얘기는, 논문을 같이 썼다는 얘기는 제가 처음 들어봅니다.
확인을 해보니까 지금 그 물품을 지급받았다는 보육원의 경우에 기증자가 한 아무개라고 나옵니다, 지금. 그리고 거기에 해당되는 것은 영리법인이라고 나옵니다.
위원님 아까 말씀하신 건 한땡땡으로 나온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거 한국 3M 같습니다. 한국 3M. 거기 보면 영리법인으로 돼 있지 않습니까? 제가 보니까요. 제 딸 이름이 영리법인일 수는 없죠. 저는 한국 3M으로 보입니다. 검사할 생각이 없습니다. 그리고 저야말로 검사로부터 독직폭행까지 당한.
이게 여러 가지가 더 있어야 되겠죠.
예, 예.
대통령 배우자가 되면 카톡을 하겠습니까? 텔레그램으로 하겠습니까?
질문하신 건가요?
답변하세요.
예. 다 지금 말씀하신 거죠?
아니, 지금 이 질문에서만 빨리 답변하세요. 왜 제가 하는데 웃고 계세요?
그 당시에 총장과 연락
그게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건 다 국민이 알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그 말이 되는 소리죠.
가만히 계세요. 그만.
예, 알겠습니다. 답변을 다시 드릴까요?
명심하시라고요.
예, 잘 새기겠습니다.
뭐라고요?
잘 새기겠습니다.
비꼬는 겁니까?
<laughs> 제가 잘 새겨 듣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왜 웃냐고요?
그때 이 처럼회가 여러 가지로 문제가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대단히 무능하다.
저도 민주당에 대해서 아직도 애정도 있고 하지만 민주당 지지층 입장에서는 창피스러울 정도의 모습을 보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준석 대표가 그냥 비웃지 않습니까? 586들 다 물러나면 김남국, 김용민, 고민정, 뭐 이수진 이렇게들 할 텐데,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민주당 사람들이 반박을 못하는 게, 아니 개혁의 순교자고 온건하고 합리적인 성향이면은 왜 그런 얘기하냐고 하지만 뭐 갖고 얘기하는지를 알거든요.
고민정.
정말 황운하 의원이 저렇게 얘기하시는 걸 보면 국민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를 뿐은 아닌데 맨날 자기들끼리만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한동훈 장관을 임명하는데도 아무런 그 반대가 없고 사람들이 비판하지 않는 그 중에 하나가 그 처럼회 사람들 청문회 하면서 헛발질한 것 아니야. 자기네들 그걸 생각해야 되거든. 아, 우리가 진짜 한심한 사람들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야지. 민주당이 제대로 되려면 저 처럼회 같은 거 저 없어야 됩니다.
마치 공부 모임하는 것처럼 둔갑을 했잖아요. 근데 실질은 계파 모임이거든요.
어허.
이건 해체 선언을 해야죠. 해체 명령을 해야죠.
처럼회에 소속되어 있는 회원들께서 이 한동훈 인사청문회 때 보여줬던 모습은 굉장히 국민들을 실망스럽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처럼회가 검수완박을 주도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
이런 처럼회의 활동에 대해서 정치적인 책임을 묻고 있는 거 아니냐.
묻는 것.
지금까지 활동 성과나 앞으로의 활동 방향에 대해서 기대하고 응원하는 의원들 또 우리 당원들의 목소리도 경청할 필요가 있거든요. 오히려 섣불리 그런 주장을 하다 보면 분열이 촉진될 수 있습니다.
계세요? 분열이 될 수.
비대위원장이 특정 모임에 대해서 해체하라, 다시 만들어라 이렇게 접근할 수는 없다고 보고요. 처럼회 의원들이 자체적으로 판단할 문제가 아닌가.
그 처럼회와 관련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 중에 하나는 수해가 엄청나게 났을 때 처럼회 의원들이 다 모여서 웃으면서 기념사진을 찍은 게 있었는데요. 저는 그것이 처럼회의 앞날을 상징한 것이 아니었는가. 다수의 국민들은 어떤 고통에 빠지는지 알 수 없이 본인들끼리 모여서 집단사고라고 하지요. 우리는 순교자다, 개혁의 사도다, 뭐 이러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초기에는 사실 뭐 비난의 대상이었습니다만 요즘은 오히려 조롱의 대상으로 바뀌었고요. 한동훈 장관에 대한 청문회가 바로 조롱의 대상으로 바뀌는 그 순간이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요.
저는 민주당이 바뀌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첫 그 징표 중에 하나가 이분들이 다시 법사위원회에 진치게 할 것이냐 아니냐, 이것으로 판가름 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민주당이 이분들을 법사위원회에서 좀 제거하는 것이 이제 <laughs> 우리가 좀 변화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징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